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블렌더 애드온 하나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는 애드온이기도 하고요. 이름은 Sanctus Library Procedural Material입니다. Sanctus Library라는 이제 재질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제공이 되는 그런 애드온으로, 여러분 이제 그 재질 같은 거, 작업 같은 거 이제 블렌더에서 하면은 뭐 텍스처도 이제 구해와야 되고 원하는 거, 그죠? 그리고 또 뭐 shader 설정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나중에 이제 번거로진다 이 말이에요. 이게 초보자분들도 물론 이제 그런 과정들이 많이 어렵죠. 근데 이제 Sanctus Library에서 제공되는 재질들이나 이런 것들은 미리 이제 노드로 짜여진 것들이라서 손쉽게 조절만 해주면 되는 거고 쉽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텍스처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노드로서 구성된 거라서 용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볍게 쓸 수 있고요. 즉시적으로 원하는 효과를 조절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 아주 유용한 애드온입니다. 그래갖고 어, 보시면은 뭐 세일이나 뭐 다운로드 보면 상당히 많이 팔리 아주 좋은 추천되는 애드온입니다. 그래가지고 블렌더 마켓 안에서도 보면은 어, 일 페이지에 보시면은 제일 상단에 오토리그 프로가 인기가 가장 많고요. 쭉 있는데 이제 재질 관련해서 보면은 바로 이 페이지에 어, Sanctus Library 자리 잡을 정도로 가장 이제 추천되는 재질 관련해서 어, 좋은 애드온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래갖고 유료 애드온입니다. 물론 이제 무료 라이트 버전 쓸 수 있지만은 웬만하면 이제 이런 것들은 한번 써보시고 맛배기로 써보시고 괜찮다 싶으면은 주력으로 쓰는 애드온으로서 한번 비용을 한번 지불하고 나서 그렇게 좀 아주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 커머셜 버전, 여러분 상업용 프로젝트 쓴다면 예를 들면 회사나 뭐 어떤 뭐 프로젝트를 뭔가 해야 된다 그러면은 유무 유료 버전 쓰고, 여러분 뭐 혼자 뭐 작업만 그냥 개인 작업 위주로 한다 그러면은 아, 퍼스널 버전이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아, 모든 재질이나 어셋 같은 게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십구 달러로 한번 사고 나면은 계속 업데이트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경-, 가격적으로 보면은 뭐 그렇게 딱히 나쁘지 않은 저는 가격이라 보거든요. 저는 이제 커머셜 버전으로 아예 제, 어, 구입을 해갖고 지속적으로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지고 어, 개발자분이 지금 계속 업데이트를 계속 해주고 있고, 블렌더 버전 사 점 영 이상으로 그 사이클과 이브이 둘 다 지원하는데 웬만하면 사이클 버전의 안에 있는 것들을 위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천여 가지의 procedure 방식 재질들이 제공이 되고요. 뭐 일반적으로 뭐 금속, 돌, 뭐 바위, 나무 뭐 이런 거에 뭐 물, 유리 뭐 이런 것들 자주 사용하는 것들이 있죠. 그럼 뭐 천 이런 것들이나 뭐 건축 그렇게 들어가는 재질들, 그 다음에 여러 뭐 특수한 그런 재질들이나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제공됩니다. 뭐 예시를 보시다시피 이제 물 관련 이런 것들, 그죠? 이런 물 관련 것 이런 것들의 어떤 shader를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어도 복잡하고 시간이 걸린다 이 말이죠. 가지고 미리 짜여진 이런 재질들을 곧바로 사용해 갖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금속도 보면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겠죠. 뭐 금속 황동, 뭐 그냥 일반 철, 구리, 금 뭐 이런 것들, 뭐 이끼가 낀다든가 뭐 녹이 슬었다든가 이런 것들을 이렇게 자동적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도록 안에 다 짜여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안에 재질 말고도 Geometry Node Generator가 포함된 그런 기능도 있어갖고 Geometry Node를 통해서 좀 특수한 어떤 유틸리티한 거는 이제 보시면 예시를, 예시를 보시면은 뭐 눈이 머리 위에 내린다든가 뭐 아니면 그 용접이 된 그런 부분을 뭐 이렇게 그어서 만든다든가 뭐 이렇게 풀이 위에 자라게 한다든가 뭐 그런 것들 이제 유틸리티한, 그 다음에 뭐 케이블 같은 거, 쇠사슬 체인 같은 거 만드는 거, 뭐 데칼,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제 아, 표면에 붙이는 스티커 딱지 같은 그런 것들 유틸리티한 기능도 제공하니까 여러분 필요에 따라서는 참, 어, 유용한 애드온이 될 수가 있겠죠. 가지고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 애드온 방식으로 사용이 이제 되는 거고, 안에 asset browser 버전도 제공이 함께 되는, 이제 그래갖고 여러분들 이제 Lite 버전을 일단 써보시고 아 이건 내 취향이다 하면은 뭐 personal이나 commercial 버전을 이제 구입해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겁니다. 자, 블렌더에서 오게 되면 이제 애드온을 설치하게 되면 일반적인 다른 애드온처럼 그냥 설치를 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이제, 어, 여러 오른쪽 탭에, 예, tool 도구에 Sanctus라고 이렇게 생, 나오죠. Sanctus Library라고. 자, 이런 식으로 했고 material과 Geometry Node, decal 아까 얘기했던 세 가지 버전의 크게 카테고리로 이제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카테고리에 보면은 뭐 빌딩, 뭐 effect, 어, 뭐 음식도 있고요. 메탈 관련 있고, 뭐 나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그렇고 여러분들이 이제 재질 같은 거 원하는 걸 찾아갖고 이제 그런 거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자, 예시로 이제 몇 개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지금 roof tile이라 돼 있는 재질로 돼 있는데 procedure 방식으로 예, 적용이 될 수 있는 거 가지고 plane 하나 준비했고 제가 apply material을 한번 넣어 볼게요. 가지고 바로 넣으면 이런 식으로 바로 재질이 되죠. 그래가지고 어, 지금 shader 보시면은 이미 잘 짜여진, 여기 지금 shader roof tile 되죠. 탭으로 안에 들어가 보면은 어마무시한 노드로 짜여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미지가 어떤 들어간 게 아니라 전부 노드로서 뭐 색상, 크기, 형태 뭐 이런 것들이 잘 제어될 수 있도록 정교하게 짜여져 있습니다. 이런 거 만드는 사람들 진짜 천재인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게 만들지? 저는 이 일부분도 이해가 안 되는데 어쨌든 그거 대단한 것 같아요. 이 만드신 분들 정말. 자, 이렇게 해서 인풋 아웃풋이 이렇게 나오는 걸 알 수 있죠. 타일 틴트 이런 것들을 이제 바꿀 수가 있죠. 뭐 파란색 뭐 이런 것들. 타일, 그 다음에 이제 어, 타일의 옆에 폭 영 점 이, 그 타일의 높이, 자, 타일 높이 같은 거 이렇게 어. 자, 이런 식으로 조절을 했고, 전부 procedure 방식이라서 여러분들이 조절을 해서 원하는 방식대로 이렇게 어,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broken tile 얼마나 깨져 있는가 이런 것들을 에, 이제 집어넣을 수 있고요. 몇 개는 이제 타일 같은 깨지는 거 그런 것들도 할 수 있겠죠. 자, 그렇고 지금 이런 것들 이제 procedure 방식이 좋은 점은 항상 이런 것들을 조절을 해도 어, 자기 원하는 대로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지금 이렇게 plane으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 유브이가 펴지지 않더라도 유브이가 펴지지 않더라도 언제든지 어, 재질을 이제 설정해서 볼 수 있고, 나중에 마음에 든다면 유브이를 펴갖고 베이킹도 할 수 있고 뭐 그렇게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어, water, 물 이런 거 볼까요? 어, 물 하나 이렇게 해서 apply 이렇게 하면은, 자, 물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물 같은 것도 재질하는 거 볼 수가 있겠죠. 물 안에 들어가면 또 물 안개가 또 있, 있는 거죠. 물 속에서의 또 그런 느낌과 바깥에 이런 것들도, 그리고 저 물의 어떤 그런, 아, 지글거림 이런 것들도 이제 나오죠. 지금 옆에 보시면 물이, 아, 좀 이렇게 웨이브 이런 것도 나오는 게 볼 수 있죠. 그죠? 어, 물의 어떤 이런 것도 애니메이션을 또 이렇게 실행하면 물이 흐르는 거. 자, 물 이렇게 했을 때 애니메이션 할 때 물이 뭐 흐르는 강물이라든지 뭐 바다의 파도라든지 그런 것들도 애니메이션 할 수 있도록 지원이 됩니다. 가지고 이렇게 눈 이런 거, 눈도 한번 넣어보고요. 이렇게 눈, 눈 같은 거, 그죠? 어. 눈 위에 또 이렇게 뭐 작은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아요? 뭐 이런 거 만드는 거 참, 예, 잘 만들어졌죠? 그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메탈. 저는 이제 주로 금속 위주를 좀 많이 애용하는 편이거든요. 제가 어떤 작업할 때 금속을 좀 많이, 좀 금속 부분을 표현하는 것도 재질마다 좀 많겠죠. 뭐 이렇게 뭐 황동도 있고 구리도 있고 뭐 일반 금속, 뭐 이렇게 거친 금속, 그 다음에 녹슨 금속 이렇게 여러 개 있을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제공되기 때문에 상황에 보고 얼마나 페인트된 녹슨 금속 뭐 이런 것도 있고, 한번 이렇게, 어, apply material 하면 자, 이렇게 페인트된 거 있는데 안에 페인트가 벗겨진 뭐 이런 것들도 있죠. 그죠? 자, 이거를 조절만 하게 하면 돼요. 뭐 금속과 안에 녹슨 금속이냐 이런 것도 바꿔준 거, 그죠? 웨더링 이런 것들도 금속 위에 뭐 먼지 얼마 꼈는지 이런 것들, 그죠? 자, 이렇게 메탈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냥 일반적인 재질도 있고요. 예를 들면 좀 특수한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stylize라는 방식도 있고, toon, toon 봅시다. Toon 보면은 뭐 그림체를 만들어주는 이런 게 hand drawn 뭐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런 만화체 같은 그런 이렇게 빗금 사선 이렇게 선으로 그 연필선 그은 듯한 이제 그런 게 돼 있죠. 뭐 이제 그런 효과나 아니면은 블렌더로 만화체 같은 거를 좀 만들어야 된다 하면은 좀 이런 shader를 쓸 수 있겠죠. 가지고 어, 지금 안에 shader 설정해 보면 뭐 앵글 조절할 수 있고, 그죠? 그리고 첫 번째 단계, 뭐 두 번째 단계 이런 것들 조절을 해갖고, 그래서 쓰리디를 여러 번 만들어서 그걸 이제 웹툰 같은 데 쓰면 참 좋은 그런 아, 효과라고 볼 수 있겠죠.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쓴다 이 말이에요. 케이블 같은 거는 긴 어떤 그런 줄 같은 걸 이제 하면 재질 같은 거 이런 거 넣을 때 이것 좀, 이것도 좀 만들기 좀 번거롭죠. 가지고 예를 들면은 자, 예를 들어서 케이블, 어, 커브에 가서 bevel의 depth를 이런 식으로 하면 자, 둥근 선이 이렇게 나오죠. 가지고 지금 보면은 커브를 따라 이제 폴리곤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가지고 요거를 resolution을 좀 많이 올려 볼게요. resolution을 좀 많이 올리고, 자, 이렇게 해서 이걸 apply material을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케이블이 재질이 적용됐어요. Displacement 적용됐고요. 그래갖고 어, 자, 이런 것도 이제 커브 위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거를 막 늘려도 뭐 늘려도 뭐 그죠? 거기에 맞춰서 알아서 잘 케이블이 잘 만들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걸 직접 이렇게 모델링 한다 생각하면 머리가 아프다, 아프다 이 말이죠. 근데 이런 식으로 이런 거 사용하면 금방, 예, 만들 수 있겠죠. 그리고 코드, 뭐 와이어 로프 한번 넣어 봅시다. 자, 이런 식으로 와이어 로프, 쇠, 쇠 로프 이런 거 있죠. 그죠? 이것도 이제 안에 이제 조절하는 것들이 이렇게 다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hader 여기 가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죠. 얼마나 꼬, 꼬는 건지, 음, 얼마나 꼬는 건지, 뭐 매핑 같은 거 이렇게 줄을 이제 얼마나 꼬는 건지 이런 거지, 그죠? 자, 그 다음에 볼 거는 다음 탭에 지엔 Asset이라 되죠. Geometry Node Tool. Geometry node로 만들어진 그런 유틸리티한 것들이죠. 빌딩, 컨테이너, 뭐 이펙트, 여기도 이제 여러 가지가 쭉 있는데 네온 사인이라고 이제 돼 있죠. 그렇고 이것들을 add new를 해갖고 한번 볼게요. 얘네 geometry node이기 때문에 modifier를 보셔야 돼요. 이건 재질도 물론 안에 다 속해 있지만 이거는 geometry node로 이루어진 것들이라서 geometry node 안에 보시면 이런 것이 일반적인 뭐 크기, 제너럴 스케일, 어, 뭐 불꽃, 뭐 이렇게 색깔, 컬러 이런 것들 바꿀 수가 있고, 뭐 스트링 돼 있죠. 이거 스트링을 바꿔볼게요. 한번. 자, 이런 식으로 보면은 글자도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가지고 아마 이것도 여러 가지가 이렇게 바꿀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가지고 뭐 패널 같은 거 빼면은 뒤에 패널도 뺄 수 있거나 여러 가지 이런 요소들을, 구성 요소들을 전부 바꿀 수 있어. 사이즈, 어, 글자 간격, 뭐 이런 것들, 그죠? 뭐 포션도 있고요. 포션이라니. 게임에서 쓰는 포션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이것도 이제 geometry node로 되어 있고, mana potion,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했고, 유리 재질, 아, 옆에 있는 그런 각을 이렇게 지정하는 그런 거였죠. 가지고 요것도 참 은근히 이런 거 만들려고 하면은 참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그죠? 어렵다기보다도 어, 난감하죠. 그죠? 어떤 식으로 만들어야 될지. 근데 이런 식으로 좀 쉽게 만들 수 있는 이런 게 있으면은 유용하겠죠. 그죠? 게임에서 자잘한 것들 만들려면은 번거롭기도 하지 않아요. 그죠? 이런 걸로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을 음, 이렇게 지정을 해갖고 만들 수가 있겠죠. 뭐 bookshelf, 이거는 책 선반, 이제 책 선반이겠죠. 어, 대충 책 선반이라면 뭐, 어, 뭔지 알 것 같네요. 그리고 뭐, 어, shelf, shelf 선반의 높이, 뭐 옆에 뭐 크기, 그죠? 뭐 아주 재미난 기능이네요. 그리고 라이팅 어, 셋업 같은 거, draw on surface에서 표면에다 그으면은 아, 이렇게 풀이 자라는 이제 그런 아주 좋은 기능 같아요. 가지고 원하는 곳에 넣을 수 있는. 자, 눈도 collision collection과 snow collection 가지고 충돌을 할 부, 눈이 쌓일 객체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가지고 컬렉션 오고 어, 눈이 눈을 받을 컬렉션을 따로 이렇게 둬서 얘를 스노우로 한번 올려봅시다. 아, 이러면은 누, 머리 위에 눈이 쌓이게 되네요. 그리고 여러분이 어디 형태의 객체로 되어 있든 간에, 자, 이거를 움직이면은 어, 업데이트가 좀 느리긴 하죠. 자, 이제 눈이 이렇게 쌓이도록 되어 있어요. Snow generator 안에서 시드도 한번 바꿀 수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눈이 위에 쌓이는 거를 이제 구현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여기도 옵션이 상당히 많죠. 그죠? 다른 것들은 이제 거의 다 본 것 같죠. 좀 눈도 있고 weld라든지, 그 weld는 그 용접을 얘기하는 거죠. 용접을 해주는 그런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 Draw on Surface라 있죠. 이걸 눌러서 뭐 대충 여기 한번 이렇게 쭉 한번 이렇게 봅시다. 용접을 여기다 했다 치고, 아, 그러면 용접이 되는 그런 느낌을 지금 여기다가 예, 표현을 해주는 거네요. 이렇게 이렇게. 아, 대충 뭔지 알겠네요. 그게 용접봉 이렇게, 이렇게 쭉쭉 갖다 대면은 찍찍찍찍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용접이 그 되는 모양 있죠. 이제 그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예, 만들어 주는 것 같아요. 가지고 아, 이런 것도 또 텍스처에서 하거나 아니면 모델링으로 또 하려면 복잡한데 이런 식으로 커브를 그어서 아, 손쉽게 이렇게 용접 형태를 만들어주는 예, 이런 기능 아, 유용한 것 같아요. 쭉 그어갖고 요 체인 한번 봅시다. 체인만 요거 보고, 체인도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쭉 그으면은 이렇게 체인이 어, 체인이 공중에 이렇게 생겼죠. 그렇고 얘도 geometry node를 통해서 자, 스케일로 여러분들 체인 쇠사슬을 이렇게 쭉 만들 수, 원하는 곳에 이제 쇠사슬을 만들 수 있어요. 이거 그러니까 체인 요거 하나를 만들 모델링 해갖고 또 이걸 array modifier를 해갖고 커브에 또 modifier를 해갖고 원하는 곳에 이렇게 또 휘게 하려면 얼마나 여러분 번거롭겠습니까? 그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유용한 것들이 되게 많죠. 다른 것들도 비슷할 거예요. 그렇고 데칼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스티커 딱지 붙이, 붙이듯이 그렇게 해주는 건데, 뭐 심볼도 있고 버드, 로고, 아, 로고를 한번 우리 여기다 한번 붙여봅시다. 로고를 여기다가 add decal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어, 아이콘이 붙이기 쉽도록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데칼 딱 붙이니까 자, 쫙 이렇게 어, 데칼을 잘 붙였어요. 멋지게. 그리고 다른 것도 한번 붙여볼게요. 데칼을 붙이고 다른 것도 이미지도 바꿀 수도 있고요. 그리고 스케일도 조절할 수도 있고 언제든지 어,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데칼 자체도 procedure 방식이 있어갖고 뭐 재질도 바꿀 수 있거나, 그죠? 그 예를 들면은 옆에 그 딱지 옆에 찢어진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 이렇게 할 수 있고, 이제 크랙도 이렇게 넣을 수 있고, 넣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유용한 것 같아요. 좀 찢어진 이런 거, 이런 게 붙일 수도 있잖아요. 그 많이 훼손돼 갖고. 전체적으로 Sanctus에 대해서 한번 봤고요. 아, 대부분 이제 재질 관련 그런 것들이 아, 많이 유용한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여러분 프로젝트에 따라서 뭐 geometry asset에 보면은 필요한 기능들이 또 있을 것 같고, 데칼도 역시 많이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갖다 붙이는 그런 이미지가 있으면 언제든지 이제 추가를 해갖고 바꿔서 갖다 붙이면 되고, 그리고 재질 같은 것도 아, 초보자분들이라면 뭐 기본적으로 많이 쓰이는 어떤 바위, 금속, 나무 이런 것들 이렇게 있으니까 가져다 쓰였고, 여러분이 원하는 패턴으로 언제든지 안에 있는 노드들을 아, 변경을 해갖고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 가지고 어, 처음부터 만드는 것보다 어떤 이런 것들 만들어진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아, 작업을 하면 시간도 많이 아끼고 번거로움을 많이 줄일 수도 있겠죠. 가지고 여러분들도 한번 어, 라이트 버전이라도 일단 맛을 한번 보시고 유용하다 싶으면은 유료 버전 사용하시는 거를 이렇게 추천을 드려가지고 어, 많이 좋은 애드온 같습니다. 저도 지금까지 잘 쓰고 있고요. 여러 가지 많이 도움을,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이런 기능들이나 이런 것들 한번 보시고 어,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 또 다음 예, 또 보도록 할게요.